샤워기 수전을 몇 년 쓰다 보니 움직일 때마다 툭툭 끊기며 뻑뻑하게 돌아가는데요. 오늘은 뻑뻑한 수전을 부드럽게 되돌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세대 현관문 밖에 수도 계량기 함을 열어 밸브를 잠궈줍니다. 일자 드라이버나 동전을 이용하여 수량 조절 밸브를 조절하는 건 권장하지 않습니다. 이 부분에서 고무 패킹이 이탈되어 누수가 생길 수 있습니다. 수전 헤드를 좌측으로 돌리고 티 십 공구를 이용하여 나사를 풀어줍니다. 조그만 나사이니 분실에 주의해주세요. 위로 당기면서 수전 헤드를 탈거합니다. 이 부분 외부 케이스를 돌려 탈거해줍니다. 첼라라는 공구로 고정부속을 풀어줍니다. 힘을 주어 양옆으로 밀어주면 툭 하는 소리와 함께 탈거가 됩니다. 물통로에 이물질이 보입니다. 얇은 솔로 제거해주면 좋겠죠. 먼저 카트리지를 분해해야 하는데요. 이 부분 양쪽을 분해해주세요. 흰색 부분을 올리고 인체에 무해한 구리스를 면봉에 묻혀 해당 부위에 골고루 발라줍니다. 다 바른 후 이음새 부분에 맞춰 끼워주고 케이스를 조립합니다. 작동이 되는지 확인 후 홈에 맞추어 카트리지를 끼워줍니다. 고정부속을 잠궈주고 외부 케이스도 체결해줍니다. 수전 헤드를 카트리지에 조립해주고 나사를 체결해주면 끝. 수도계량기 밸브를 열어주고 수전 헤드를 좌우로 돌려보니 부드럽게 작동이 되며 소음 또한 나지 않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